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저희 한빛 레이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금일 기준 자, 무려 16%까지 상승세를 보여줬죠. 자, 일봉상의 이 차트를 넓게 봤을 때 자, 상단 이 구간에 지금 이제 저항권까지 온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자, 눌림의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이 종목의 가격 흐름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 반드시 챙겨가야 될 테마주 하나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자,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거래량 관점으로 차트를 살펴보면은 자, 계속해서 약간씩 상승을 하던 거래량, 자, 오늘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자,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은 자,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지금 오늘 윗꼬리도 나온 상황이지만 자, 추가적으로 자, 이 구간에서 뭘 하고 있다? 자, 이 높은 구간, 자, 이 고가 구간에서 세력들이 자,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당연히 눌림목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지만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한 눌림이 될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신규 매수의 자, 포지션, 자, 그리고 추가 매수의 포지션으로 접근을 하면은 자, 무조건적으로 자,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한빛레이저 관련해서 자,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기판 제조 과정에 사용되는 레이저 기술을 갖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한빛레이저가 지금 주가가 주목이 되고 부각이 되고 있는 건데, 자, 내용을 추가적으로 보면 자, 유리기판 제조 과정에 사용되는 레이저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자, 고정밀 레이저 기술은 자, 유리기판 품질 향상에 기여를 할 거다. 자, 그리고 이 유리기판 시장이 삼성전자가 차세대 반도체 기판인 자, 이 유리기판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가 유리기판을 혼자 만들 수는 없죠. 자, 유리기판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자, 그런 기술들이 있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자, 이 레이저 기술, 한빛 레이저의 이 레이저 기술도 그 중에 하나가 될 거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협업에 대한 내용. 왜냐하면 혼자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협업에 대한 내용은 자, 100% 확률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 자, 유리기판이라고 나오고 있죠. 삼성, SK, LG 지금 대기업들이 서로 경쟁 구도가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시장을 선점하려면은 기술에 대한 독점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은 협업 관계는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자, 이 한빛레이저, 자, 무조건적으로 자, 집중해야 된다. 자, 이거를 좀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최근 계속적으로 증시의 약세가 계속되고 있죠. 자, 사실상 이런 시장에서 자, 계좌 수익, 마이너스 손실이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떻게 거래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안정적으로 쌓아갈 수 있을까? 자, 중요한 내용이죠. 자, 이거 하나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한빛레이저 내용 자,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자, 종가 베팅 종목을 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자, 왜 종가 베팅을 해야 되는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리나라 증시에 자, 특징과 자, 여러분들 관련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9시 이후에 장중에 거래를 하면 어떻습니까?
자, 나는 열심히 거래를 한다라고 하지만 자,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이 엄청나게 많으실 겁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자체가 잘 보시면은 자, 음봉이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아요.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게 시가, 항상 시가가 높게 형성이 되고 있다. 자, 시가가 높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자, 아침 9시 이후로 장이 마감하는 3시 30분까지 자, 계속해서 평균적으로 주가가 내려가면서 이제 장이 마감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락하는 가운데 우리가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돼요? 자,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시가에 여러분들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매도. 자, 시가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무조건적으로 잡아가야 된다. 자, 그래야 우리가 우리나라 증시에서 거래하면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현재 이 종가 베팅방을 현재 100% 자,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자, 구독이랑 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내용을 하나하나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2월 10일, 자, 2월 10일 오후 2시 41분에 드렸습니다. 자, 보통 통상적으로 자, 2시 40분에서 자, 3시 10분 사이, 자, 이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가 베팅 종목을 하루에 통상 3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만 텔레그램 메시지에 주목을 해주시면 된다. 자, 마음 AI를 드렸는데 매수가를 제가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일단 동일하다. 매수가가 동일하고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바로 매도를 하고 거래를 종료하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이 자, 똑같이 자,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양자 내성암호 기술 적용, 자, AI 수혜 기대감으로 드렸죠. 자, 절대로 한번 부각되고 자, 끝날 수 있는 그런 내용은 드리지 않는다. 자, 지속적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은 자, 그런 큰 이슈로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마음 AI 자, 분봉을 보시면은 아침 9시 장시작 이후에 어떤 흐름 보였죠? 자, 23.7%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100만원, 자, 100만원 아니라도 좋습니다. 자, 50만원만 투자해 보셨어도 자, 아침 9시 시작하자마자 10만원, 100만원이었으면은 23만원이죠. 자, 기분 좋게 매도하자마자 여러분들 그냥 본업에 집중을 할 수가 있었다. 자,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제 단타를 하려고 아둥바둥 되신 경험들 많을 겁니다. 자, 이럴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증시의 흐름 자체, 자, 공통적으로 자, 대체적으로 음봉이 많기 때문에 자, 시가가 통상적으로 가장 높은 가격이다. 자, 이때 매도를 해야 우리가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아침 9시에 매도를 해도 자, 이런 식으로 1에서 2%, 자, 이런 작은 수익도 아니에요. 자, 20%가 넘죠. 큰 수익 충분히 가능하다. 자, 이슈에 따라서는 상한가도 여러분들이 자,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안정적으로 거래하면서 자, 상한가 수익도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자, 도박으로 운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아니죠. 합리적으로 자, 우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수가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리면 어떻다고 그랬죠? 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를 하기 때문에 자, 모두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자, 조선기자재 수혜로 제가 드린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역시 지속적으로 추가 상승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에요. 사실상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K조선 중심에 있기 때문에 대시세도 가능한 종목이다. 자, 현대힘스의 분봉을 보시면 아침 9시 장 시작하고 나서 어떤 흐름 보였죠? 자, 무려 14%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자, 100만원만 투자해 보셨어도 자, 아침 9시 시작하자마자 자, 14만원 벌고 자, 기분 좋게 뭘 할 수 있다? 여러분들 본연의 업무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혼자서 단타하시면은 자, 업무 보다가도 계속해서 뭘 봅니까? 자, 주식창 켜놓고 계속해서 주가가 오르는지 떨어지는지 자, 전전긍긍하면서 자, 이것만 쳐다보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의 이런 에너지 낭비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이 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 안 해보셔도 돼요. 아니면은 정말 소액으로 10만원만 자, 테스트 자금 넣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로 자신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자신감의 근거가 뭐예요? 자, 우리나라 증시 자체가 어쩔 수 없이 자, 음봉이 많다라는 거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 제가 통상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마지막으로 라온피플을 확인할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습니다. 자, 라온피플의 분봉을 보시면은 9시 이후 어떤 흐름을 보였습니까? 다 보시면은 자, 거의 20%까지 상승을 했죠. 대략 19%의 상승세인데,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안정적으로 종가 거래를 하면서 자, 이렇게 큰 수익도 우리가 챙겨갈 수가 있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단타, 장중에 단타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저랑 거래하시면서 하루에 딱 두 번만 거래하시면 됩니다. 주식창을 딱 두 번만 보시라는 거예요. 자, 종가에 매수할 때 한 번, 그리고 9시에 매도할 때 한 번. 자, 이렇게 딱 두 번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업무가 아무리 바쁜 분들도 누구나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자, 이렇게 수익 내면서 기분 좋게 여러분들 일을 시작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 100% 현재 무료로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런 종목도 제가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도 가능하고 제가 직접 거짓 없이 운영하는 방이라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100% 무료로 진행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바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매일같이 수익 볼 수 있다는 그 자신감 꼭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 한빛레이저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또 다른 내용이 나오죠. 지금까지는 자, 유리기판 관련해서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다른 내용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 전고체 배터리 자, 독점 개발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충방전기 관련주가 잭팟이 났다. 자, 이런 내용 추가적인 자, 별도의 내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걸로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는 자, 상승 재료가 한 큐에 두 가지로 늘어나 버린 거예요.
자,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한빛레이저가 시장에 주목을 받는다. 자, 이 한빛레이저는 최근 전기차 공정 사업을 확대를 해서 자, 중국이 독점하고 있었던 자, 충방전기 시장 진출에 성공을 했다. 자, 독점을 하던 거를 자, 국내 회사가 뚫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이 전기차 공정 사업, 자, 이 충방전기 시장에 있어가지고 당연히 국내 수요가 엄청나게 폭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중국 도와주고 싶은 회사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국내 회사가 진출했기 때문에 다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2차 전지는 제조 이후 자, 활성화 과정 충전과 방전이죠. 자, 이거를 수만 번 반복을 하는데, 자, 이 과정에서 꼭 필요한 장비가 충방전기다. 자, 한빛레이저 충방전기는 기존 시중 제품 대비 전력 소모를 4분의 1 수준으로 줄였다라는 장점이 있고, 매년 전 세계적으로 조단위 매출이 자, 발생하고 있는 시장이고, 전기차 수요가 앞으로 올해부터 회복세로 넘어갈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 전체적으로 수요는 상승할 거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 당연히 한빛레이저에 대한 자, 실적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자, 시장에서 주가에 대해서도 재평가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가장 먼저 1번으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자, 증권사의 목표 상향 리포트죠. 자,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가 베팅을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반드시 반드시 챙겨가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좀 해드렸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자, 여러분들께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이 가능할 정도로 실제로 거짓 없이 운영되는 방이라는 거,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자, 100% 무료로 운영하는 자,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될 자, 테마주 하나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마는 우크라이나 종전입니다. 자, 이번 주 이거에 대해서 논의가 있을 거다라고 지금 일정까지 특정이 됐고, 아직까지 추가적인 자, 급등 흐름 자, 이 테마에 현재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종목은 100% 확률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바닥을 먼저 선점을 해가야 된다. 자, 이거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관련주, 자, 이 종전 관련주로 여러분들에게 자, 이 범양건영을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범양건영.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관련된 것도 있고, 자, 추가적으로 자, 이재명 관련 이슈도 있죠. 지금 현재 계속해서 조기 대선 얘기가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100% 확률, 자, 이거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 번 더 고가 매집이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급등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범양건영 종전 관련주입니다. 자, 이 테마, 자, 여러분들 꼭 잡아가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대박 수익 꼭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